안녕하세요, 고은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영상을, 아니 오랜만에가 아니지, 일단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요. 오늘은 아빠와 함께 같이 찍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건우 아빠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것은 레고입니다. 이게 스핀지쭈가 새로 나왔더라고요. 아닌가? 새로 나온 게 아닌가? 맞는 것 같아요. 새로 나온 거. 자, 일단 이거를 개봉해서 만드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어? 내려가지고 만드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뜯읍시다. 가위 없나요? 있네요, 가위. 먼저 뜯으세요. 가위가 잘 드나요? 카이. 저는 카이고, 아빠는, 잔입니다. 잔, 잔, 잔. 자, 일단 테이프를 다 뜯었어요. 오, 벌써 이렇게 비닐봉지가 보여요. 오. 자, 일단 다 꺼내세요. 자, 저희가 할 게 있습니다. 자, 꺼냈죠? 일단 부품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누가 할지 모르겠지만 시합을 할 거예요. 시합. 준비 시작이라고 하면은 봉투 뜯는 거예요. 전 빨간색 부품이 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작하면 뜯는 거예요. 준비 시작! 아, 켰다. 아, 켰다. 멈출게요. 어? 어디 간?
아빠 얼굴 나오나 한번 봐봐요.
네, 안 나옵니다. 이때다! 조심히 해야 돼요. 이게 책상이어가지고. 바닥이라면 막 뜯고 그럴 텐데 책상이어가지고 떨어지면, 그리고 바닥도 지금 딴 걸로 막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뜯을 수가 있어요. 오! 자, 다 뜯었다. 비닐봉다리 던져버리고, 자,
누가 더 빨리 만드나요?
네.
시작해야죠. 시작한 거예요, 벌써?
네. 뜯는 것부터 시작한 거였어요.
알겠습니다.
여기 있다. 자, 얼굴을 만들게요. 자, 얼굴. 이거 여기다. 아이쿠야. 아이고, 이거 되게 잘 접히네. 아이, 어차피 사람을 만들 줄 아니까 설명서 안 봐야겠다.
반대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면 잘 안 넘어간답니다.
감사합니다. 알려주셔서. 예! 얼굴이 두 가지가 있네요. 초점이 안 맞아. 됐다. 아! 오. 이게 얼굴이 여기랑 웃는 거 두 개가 있네요. 얼굴을 해주시고 바지, 바지, 바지 찾았다. 자, 미니 피겨. 아, 맞아. 아이고, 이거 표창 껴야지. 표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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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창. 네, 네, 네. 안 껴져, 안 껴져. 꼈다. 이제, 이제. 자, 미니 피겨 완성. 아이고, 완성. 옆에 놔두고 다음 장 빨리 빨리 해야겠어. 근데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됐다. 맞는다. 자, 이게 한 칸 더 붙여주는 거네요. 자, 여기 이렇게 주시고 바로 다음 장으로 가버리기. 자, 또 바로 다음 장으로 가버리기. 말 좀 하세요.
<clears throat> 집중할 때는 아무래도 안 하는 스타일이랍니다.
아, 그렇군요.
여러분은 어떤 스타일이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까 우리 제이도 하나 사지 않았었나요?
아, 맞아요. 제이.
제이는 어디 갔나요?
제이는 어떻게 하는지 정말 궁금해가지고 거기서 뜯었어요.
그럼 결국 오늘 이 스핀지쭈, 이게 스핀지쭈?
네, 스핀지쭈일걸요, 아마도.
스핀지쭈를 그럼 결국 오늘 3개를 산 거네요?
네.
좋겠네요. 무슨 돈으로 사셨어요?
세뱃돈이요. 스핀지쭈 맞나?
이거 보시는 분들도 세뱃돈 많이 받았나 궁금하네요.
네, 그것도 댓글로 좀 많이 남겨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아, 맞아. 아, 말하는 동안 이걸 안 했네. 깜빡하고 안 하고 있었어.
제가 알기로 이거 하고 배틀 판도 받으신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배틀, 이렇게, 이거 잠깐만 빌릴게요. 이거를 이렇게 붙는, 경기장입니다. 경기장을 받았어요. 자, 일단, 이거 하나 다 완성시켰고, 그게 더 어려운가 봐요. 오, 눈꽃이 아주, 아니, 결정이 아주 예쁘네요. 와우. 이거 좀만 낮출까요? 안 낮춰도 되나?
그 전문가가 알아서 하세요.
낮추고 올게요. 아니, 잠깐만. 아빠 하지 말아봐. 낮추고 올게. 그러면은,
잠깐 멈추, 잠깐 일시정지.
일시정지로, 낮추고 올게요. 이따 만나요. 쇽! 똥. 자, 됐고요. 낮췄죠? 보기 편하신가요? 이제, 여기 있다. 붙여버리고, 이것도 탁. 헷갈렸네요, 방금 전에. 자, 5번. 자, 이거 큰 거를 여기다가 몇 번까지 하셨나요?
지금 저는 10쪽 하고 있습니다. 10쪽.
쪽이요?
예.
쪽? 저는 7, 8 이거 하고 있는데.
저보다 더 빨리 하고 있네요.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자, 여기에서 여기 구멍에, 에휴, 안 보이네. 이 구멍에 이렇게 넣었다 빼는 거예요.
자, 요게 약간 제가 카이를 한번 조립을 했었잖아요.
응? 카이요?
아, 제이?
제이.
이거 약간,
왜 그런가요?
아하, 제가 아까 뭘 하나 잘못했습니다. 아, 이거 손에 로션을 발라서 이거 잘 안 떨어지는데요.
오,
아, 이거
빨리 해야겠군요. 이 틈을 타서.
역전할 수 있었는데 역전 못하게 생겼습니다.
이걸 두 개 만드는 거였네요, 여러분들. 한 개밖에 안 만들었어요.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아쉽네요. 이 틈을 타서 아주 빠르게 조립을.
빠르게 저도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네 칸이 있는데 이렇게 꼽아주시고.
자, 하나를 꽂고요. 원래 급할수록 너무 조바심을 내지 말고 천천히 하다 보면 다 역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 빨간색으로 멋있게 다 했는데 검은색으로 덮어버리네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요거구나. 자, 이렇게 덮어주고요.
제가 카이를 만들 때 보니까, 제이를 만들 때 보니까
아, 제이. 헷갈리시나 보네요.
다 덮어버리더라고요.
아, 이것을, 뭐지?
걔네를.
아, 뒤집어서 여기다가 매끈매끈하게 타일 브릭을 끼워주시고, 자, 다음 장.
꽂아주시고, 덮어주시고, 얘도 꽂아주시고, 얘도 꽂아주시고,
이렇게 돌려, 끼워주시고, 끼워버리기.
그다음에 얘도 여기다가 꽂아주시고, 꽂아주시고, 제가 왠지 뭔가 되게 지금 역전을 하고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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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렇게. 아닙니다.
얘를 차려서 얘를 집어넣을 때는 이렇게 차려서 해줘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팁 감사합니다.
차려서 해줘야지 얘가 딱 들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차렷 저도.
얘를 쓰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고 딸깍하고, 자, 완성됐습니다.
되게 쓰고. 아, 졌다.
완성됐습니다.
아, 졌군요, 여러분들.
남은 부품은 다음에 또 쓰라고, 잃어버리면 쓰라고 좀 이렇게 남아있는 것 같아요. 여기 밑에 보면.
맞아요, 저도 이제 완성을 했네요.
예.
아, 오, 이거 되게 예쁘네요, 이거. 오이쿠야.
제가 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보니까 로고가,
네. 네.
제가 요걸 하나 안 썼네요. 그럼 제가 진 걸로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하나를 안 썼습니다.
오, 예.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세워야 된다는 거. 딱 두 개를 이렇게 같이 해서.
자, 손 어디 갔나요? 아이고, 이게 아빠 거군. 내가 떨어뜨렸어.
자, 그래서 손잡이는 제한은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원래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거 맞나요?
네.
이렇게 된가요?
저도 없어요.
네, 이렇게 생겼고.
아,
자, 그럼 이 타이밍에서 저희 잠깐 일시정지를 하고, 아니 제이도 같이 한번 갖고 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틀판. 네. 제이 가져올게요. 뿅! 자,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조금 앞으로 해요. 어이구야. 자, 이걸 앞으로 좀 옮길게요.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들어서 한번 촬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 찍어주시죠. 아, 이거를 이렇게 아예 접어가지고 이렇게 하고 찍으세요. 자, 일단 카이입니다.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화내고 있는 것처럼 으아 이러고 있는 것처럼 돼 있고요. 자, 밑에는 이거 거꾸로 했었네.
밑에 뭐죠?
잠깐만요. 이거 밑에는 이렇게 카이의 무기와 이렇게 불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자, 손잡이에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금색 불이 있고, 요거 멋있는 문양이 있는 것도 있고, 정말 멋있네요. 다음 걸로 가죠.
다음은 누굽니까?
바로 파란색이 보이죠? 바로 제이입니다. 제이도 이렇게 으아 이러고 있는 표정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잘 돌아가고. 자, 밑에 것부터. 자, 이렇게 사슬로 돼 있고요. 이것도 잔의 무기, 아니, 잔이래. 제이의 무기인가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에 번개가 있고, 오, 파란 색깔이 되게 멋있네요. 오, 멋있어요. 자, 손잡이에도 이렇게 번개 표시와 똑같이 금색이 있고, 정말 멋있네요. 파란색이어서. 자, 다음 걸로 가죠. 어이구, 어이구. 다음 거는 바로 아빠가 만든 뭐지? 잔입니다. 잔. 자, 이렇게 잔도 으아 이렇게 으아 이러는 것처럼 인상을 쓰고 있고요. 자, 몸에도 우와 신기하게 그 토시로 아시나요? 블리치의 토시로? 토시로의 빅륜환 같네요. 빅륜환. 빅륜환. 오, 딴 것도 다 있었네요. 이거는 류인 약화 같고요.
이거는 이거 되게 멋있네요. 이건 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일단 이거 잔에 무기와 여기에 눈 결정체 맞나요? 그런 거 있고요. 자, 이렇게 여긴 매끈매끈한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이 경사브릭으로 이렇게 눈을 표현한 것 같아요. 되게 멋있네요. 그리고 손잡이도 똑같이 여기 금색이 있고, 이게 뭐지? 이것도 눈 결정체 같은 것 같은데, 자, 금색으로 갖다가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전체 바탕은 흰색이에요. 자, 이것도 이렇게 돼 있고, 자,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잔 돌리는 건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잔, 제이, 카이 좀 위에서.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